아, 이곳 필리핀도 이제 본격적인 여름의 더위가 아, 시작된 듯합니다. 아, 많이 더워졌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 의지하고 주님 가까이하고 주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등불 삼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을 의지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오늘도 주님의 진리를 아버지 하나님 깨우쳐 주시고 듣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로 알아 하나님의 올바른 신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세상에서 아버지와 동행하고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님 말씀으로 동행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사백오십육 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주가 참 평안을 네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그 손 못 자국만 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뭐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입니다. 예수를 만난 자의 역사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무슨 일을 행하셨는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말씀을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앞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에, 굉장한 이 기적 사건이죠. 표적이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에, 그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의 창조자, 모든 만물의 주관자, 통치자시죠. 불가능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고 그게 바로 아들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누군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신적 능력을 가진 자다. 그걸 보여주고 또 그러면서 예수님은 목자 없이 유리방황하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신 메시아, 하나님의 왕, 그 왕이신 하나님의 전령사, 이, 이, 정말 하나님의 왕권을 이 세상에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신 메시아로서의 통치를 보여주셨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늘 보면 제자들을 재촉하사 이 그 제자들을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역 속에서 두루두루 고을 동네를 찾아다니셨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은 한 곳에 머물게 하지 않았습니다. 천국 복음은 두루두루 모든 족속에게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하기에 예수님은 한 곳에, 더군다나 오병이어의 기적은 대단한 기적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굉장히 에워싸고 예수님이 영광 받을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곳에서 예수님이 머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 정말 자기가 굉장한 기적을 행하고 자기를 굉장히 환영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어떻게 보면 숭배하고 따를 때 인기 영합해가지고 그곳에서 떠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무리 이 제자들을 먼저 다른 곳으로 떠나도록 재촉하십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훈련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항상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동네를 향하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두루두루 어느 한 곳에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만이 아니라 또 우리 시를 바라보게 하고 또 우리 민족과 나라를 바라보고 또 열방을 바라보고 복음을 들고 가는 것은 주님의 마음, 또 주님이 제자들을 훈련시킨 것처럼 제자들이 당연히 해야 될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자기가 무리를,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예수님은 무리를 흩으신 예수님, 무리를 보내신 예수님입니다. 그 무리들이 예수님께 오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죠. 병고침 받으러 오고 그 다음에 천국 말씀을 들으러 왔죠. 병고침 받으러 오고 필요를 채우러 왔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있는 이후에 그들을 보내셨어요. 흩으셨어요. 일상으로 돌아가라. 일터로 돌아가라. 가정으로 돌아가라. 이게 진정한 이 복음의 정신이고 균형 잡힌 영성이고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예수님의 은혜가 어느 동네 어느 시간에 있다고 해서 그곳에서 이 소위 말한 이 환상에 빠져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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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머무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일터 속에서, 이웃과 함께 세상에서 사람들과 더불어 아버지의 일을 행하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단들, 사이비들, 또 이 잘못된 이 맹신주의, 가왕신도 이런 사람들이 은혜 받았다고 해서 직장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어 무슨 그 치유와 이적과 그런 집회가 있는 곳에서 자기 일도 망각하고 그곳을 쫓아다니고, 정말 학생은 학교에 가야 되고 직장인은 직장의 일터를 가야 되는데 그것을 팽개치고 그거에 간다면 그것은 그것은 신앙이 아니죠. 그것은 맹종, 맹신이죠. 어, 예수님이 보십시오. 제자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모인 사람들을 다 돌려보냈어요. 가족에게 돌아가라. 가정으로 돌아가라. 일터로 돌아가라. 이게 바로 천국 시민, 이게 바로 은혜 받은 자의 자연스러운 삶입니다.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자연의 삶이 더 건강하게, 진실되게 회복되고 치유되고 강화하고 우리 일상을 더 소중히 여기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흩어 보내셨어요. 그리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예수님이 취한 행동은 기도하러 산에 가셨어요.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단 하루도 기도를 빼먹은 적이 없어요. 새벽에 일찍이나 일어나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했고요. 또 일과를 마치고도 예수님은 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침 저녁으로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시간이 한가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쉴 틈이 없을 만큼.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대에서 이 백고물에서 주무시기도 했죠. 피곤하실 때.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바쁜 중에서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어, 성경에 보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어, 기도가 필요 없는 분이신지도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를 보내신 아버지, 그 아버지와 동행했어요. 늘 아버지와 함께 머물렀고 아버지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아버지께 말하였고 아들로서 말하였고 아버지께 들었고 음성을 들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이십이 절 말씀이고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의 일하시는 것을 보지 않고는, 아버지의 음성을 듣지 않고는 어느 것도 행한 적이 없어요. 그것은 뭐 때문에 가능? 예수님이 날마다 새벽마다 밤에 아버지와 깊은 만남의 자리로 들어갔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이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계획을 미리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거예요. 아들에게. 아들과 의논하셨어요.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알아요. 무엇을 원하신지 알아요. 날마다 점검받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무엇을 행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쁠수록 기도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피곤할수록 기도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본을 보여줘요. 예수님이 군중들 속에서는 천국 복음 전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지만 홀로 남으실 때는 아버지와 대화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오늘 이게 우리의 영성이 필요해요. 군중 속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우리 사명 감당하고 홀로 남았을 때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 이게 진정한 우리 믿는 자의 영성이어야 되고 우리의 삶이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이제 미리 보냈죠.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예요. 그 제자들이 가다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밤, 깊은 밤이죠. 그들이 고난당하셨어요. 고난당하고 있는 걸 주님은 다 보셨고 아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이 유경을 만난 것을 아셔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를 마치시고 밤 사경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갑니다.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 몰라하지 않는 예수님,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난을 아시는 주님, 우리 인생의 풍랑, 그 현장을 주님은 보고 아셔요. 그래서 주님은 그 제자들, 제자들에게 갑니다. 걸어서 갑니다. 물 위로 갑니다. 그때 제자들이 그 걸어온 물체를 보고 아직은 누군지 분간이 안 되죠. 밤이니까요. 그래서 유령으로 알고 놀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예수님이 바로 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립니다.
굉장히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그들은 풍랑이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걸어서 왔어요. 그때 이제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저를 걸어와라고 명하소서 하니까 주님이 명하셨죠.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몇 발짝 가서 그는 풍랑이 있는 바다를 봤어요. 물결을 봤어요. 무서워서 두려워 떨었어요. 그때 그의 몸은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소리 질렀습니다. 주님은 그를 건져주셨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건져주셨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믿음이 작은 자라고 왜 의심하였느냐고 말합니다. 자, 예수님이 안 계실 때 풍랑을 만났어요. 근데 예수님이 풍랑의 그 중심으로 걸어오신 거예요. 우리 인생의 풍랑의 중심으로 걸어오신 예수님. 우리의 풍랑보다 우리의 고난보다 더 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때 요구되는 것 바로 주님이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주님이 없을 때 고난받고 풍랑받, 풍랑을 만난 것 이해하여. 근데 주님이 현장에 계셨고 걸어오셨고 또 그 풍랑 위에 베드로도 명하니 걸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계시고 자기도 지금 어떻게 보면 기적의 현장 위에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순간 찾아오는 두려움, 그 무서움, 물결을 보고 무서움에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럴 때 그는 빠져들어갔고 예수님이 그를 건져주심으로 유기를 모면했어요. 저는 예수님의 이 모습 속에서 이걸 봅니다. 뭐냐면 우리가 이것은 우리 삶 속에 적용해야 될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빠졌을 때 그냥 내버려 두고 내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주님이 방치하고 했으면 베드로가 그 유급 속에서 이 아주 위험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먼저 구해 주시고 건져내 주시고 믿음 없는 것을 책망하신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들의 이 자녀를 향한, 성도들을 향한, 사람들을 향한 이 교수법, 사람을 대하는 법이어야 되지 않느냐. 우리 자녀가 무엇을 가지고 놀다가 예를 들면 컵을 깨뜨려, 컵을 깨뜨렸다고 가정합시다. 그럴 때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너 다치지 않았느냐? 이리 와봐라. 하고 주님은 먼저 그 사람의 안위를 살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항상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것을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타이르고 가르쳤겠죠. 근데 우리들의 수준은 어떻습니까? 먼저 야단부터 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는가. 저부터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에게서 배울 거예요. 항상 주님은 먼저 영혼, 고난받은 자를 먼저 현장에 가시고 건져주시고 나서 믿음 없는 것을 깨우쳐 주시고 나무라시고 견책하시고 이렇게 주님은 세우십니다. 사람을. 그게 오늘 주님의 모습에서 우리가 볼, 배울 것입니다. 믿음이 작은 자 왜 의심하였느냐. 주님이 없는 상황이 아니라 주님이 계신 상황. 또 주님처럼 자기도 주님이 허락하셔서 물 위로 거, 걸은 상황, 대단한 게 어떻게 보면 기적을 경험한 상황 속에서 순간 찾아오는 두려움, 유기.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에게 섰다고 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한 것처럼 우리는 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 뭡니까? 주님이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을 믿음 훈련시키는 거예요. 믿음 훈련. 왜? 나중에는 주님이 떠나가셔야 하기 때문에. 이때 그때는 자기들의 믿음으로 더 서야 돼요. 믿음으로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고 믿음으로 제자를 삼아야 돼요. 그다음에 주님은 철저히 믿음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배와 함께 오름에, 예수님도 베드로도 자 배와 함께 오름에 풍랑이 그쳤어요. 그것은 뭐예요? 자연 위에 계신, 풍랑 위에 계신, 문제와 환난 위에 계신 예수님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통치자 왕, 창조주, 통치자 왕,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적 능력, 바로 뭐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어요. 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바람이 그칩니다. 바람, 물결도 순종해요. 왜? 그분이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분이 만물의 통치자 왕이기 때문에 이런 자연 만물 풍랑도 그분에게는 순종해요. 그래서 놀랍니다. 제자들이 놀랍니다. 이는 비록 하나님의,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걸 예수님이 드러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우리의 인생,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 고난의 현장 속에서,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단지 우리는 풍랑에서 헤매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풍랑, 영원한 지옥의 그 불못에서 우리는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찾아오셨기 때문에 저 이 소위 말한 우주보다 더 먼 거리, 이것은 이 피지컬적인 거리가 아니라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범접할 수 없는, 좁힐 수 없는 영원한 영원한 격리와 분리, 이 저주, 이 심판, 이 거리를 예수님은 걸어오셨어요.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게네사렛에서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때 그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사람들에게 통지해요. 예수 선생이 오셨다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병든 자들이 왔습니다. 모든 병든 자들이 다 데리고 왔어요. 모든 병든 자를 주님이 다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고쳐주셨냐? 주님은 믿음을 보고 역사하신 주님이십니다. 자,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이게 은혜 되지 않습니까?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예수님의 옷자락. 옷자락에만 만지기만 해도 자기들이 병 나을 것을 믿었던 거예요. 왜? 예수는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신적 능력을 가진, 신성을 가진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다윗의 후손으로 온 구원자라는 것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믿는 자에게, 이게 바로 앞에 씨 뿌리는 비유와 다 연관이 있죠. 천국 복음, 깨닫는 자, 예수님을 깨닫고 믿는 자, 받아들인 자, 그들에게 능력, 기적, 표적이 그들에게 그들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옷자락에도 만지, 만지기를 허락해 주소서. 그럼 내가 낫겠나이다. 한 자들은 다 고침을 받았어요. 이게 바로 믿음으로 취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천국을 어떻게 침노합니까? 믿음으로 침노합니다. 믿음으로 빼앗습니다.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이 숨은 진주, 밭속에 숨겨진 보화, 그 밭을 통째로 사버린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주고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그런 자들이 구원받고 그런 자들이 치유받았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소서. 우리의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주여 내가 믿나이다. 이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날마다 천국을 경험하고 날마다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풍랑보다 만물보다 더 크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 인생의 풍랑도 예면하지 않으시고 찾아오시고 걸어오시고 건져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이 누구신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요 왕이요 창조주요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늘 우리 삶 속에서 고백하고 인정하고 무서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환경 바라보지 말고 물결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주변 사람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오히려 풍랑 속에서 저가 누구인고 바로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통치자 왕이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고백하고 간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퍼지게 하시고 또 아버지 바쁜 중에도 늘 하나님과 기도했던 주님, 우리들도 기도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 아버지께서 행하는 것을 보지 않고는 일하지 않았던 예수님처럼 늘 기도로 의논하고 늘 기도로 다음 스텝을 밟아가면서 아버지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옷자락이라도 만지기만 하면 낫겠다고 하는 그 병자들의 믿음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